좋아. 그러면은 일단은 트루데미지 스킨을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나를 먼저 해볼까? 나 세나 한 번도 안 해봤거든? 트루데미지 세나는 있는데 세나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일단은 스킨부터 있어야지. 세나 스킬 좀 읽어보자. 한번 읽어볼게요. 세나 근처에서 유닛이 쓰러지면은 영혼이 주기적으로 검은 안개에 갇히게 됩니다. 아, 뭔지 모르겠다. 이거 일단 해보자. 일단 그냥 하면서 배우자, 얘들아. 하면서 배우는 거지. 자, 희생양 4명을 구합니다. 세나 서폿을 할 거고요. 알아서 정하세요, 나머지. 좋아, 세나. 세나. 바로 트루데미지 쓸까? 오.
의 기본
자, 트루데미지 세나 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본이고요. 우와, 하얀색 개 이쁘다. 오케이, 하얀색입니다. 얘 룬 뭐 들어? 룬 뭐 들지? 룬 뭐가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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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룬 뭐가 좋아요? 룬 뭐가 좋아요? 룬. 원딜 룬? 원딜 룬 오케이. 기민한 발놀림. 이게 날라나? 도벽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수확, 치속. 오, 어떡해, 어떡해. 저마 들어? 뭐 들어? 아, 기발 들, 아, 이거 아닌데.
꽁 치속
기발 들게요. 와드 잘못 바꿨다. 아, 트루데미지 와드 쓸라 그랬는데. 좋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러도 예뻐. 이 아래, 이 내려다보는, 나를 깔보는 저 시선이 마음에 들어요? 일단 가겠습니다. 이거 뭐 찍어야 되냐? 와, 쿨이 14초, 10초, 24초! 야, 쿨 개길어. 이것도 152초? 일단 Q 찍을까? 세나 하자, 세나. 세나 하자, 세나. Q가 아군 또는 적군을 관통. 이걸 얘한테도 쓸 수 있나? 오, 진짜네. 오, 뭐야, 힐 돼? 와, 그러네. Q가 힐이네. 아나 같은 거네. 우와, 이거 저 공 뭐야? 공이다. 야. 오, 4번 줬어. 개꿀. Q 너무 짧다. W는 뭐야? 검은 안개를 발사. 야, 발사! 와, 맞았다. 오, 이거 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힐 뺐다, 힐 뺐다, 힐 뺐음, 힐 뺐음. W가 뭐더라? 물리피. 아, 속박! 오케이. 1초 후에 속박. 오케이, 오케이. 세나 근데 멋있다. 이거 총이 짱 커. 야. 오, 저 맞았어요. 이거 잡으세요. 아, 이거 W가 <laughs> 미니언 안 뚫리는구나. 죄송. 나 E를 하면은, 아, 이게 그거구나. 움직이는 은신 그거. E 한번 궁금하니까 써볼까? 저 E 써볼게요. 이거 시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우리 한번 가볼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W 던져. 오, 맞았다. 현마 Q 잡겠다. 와, 내가 잡았어. 님들 제가 잡았어요. 나 이거 동글뱅이 먹을래. 야, good good. 오야, 세나 재능 있는데? 이거 또 주워 먹어. 오케이. 오, 또 나왔어. 또 주워 먹어. 오케이. 잘 나온다.
템 드락사르 방끝.
Q 선마겠지? 첫 템은 요우무가 좋을 것 같아요. 궁 좀 읽어보자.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일단 이따 6렙 돼서 써보자.
좋은디? 오, 도와주러 갈까? 제가 갑니다. 나는 유령이다. 오, 요 속박 넣었다. 속박 넣었어요.
넌 못 지나간다.
이야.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못 잡았다. 오, 다 점멸 썼는데? 오, 또 썼는데? 오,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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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얍. 오, 안 됐다. 나 세나 재능 있나봐. 님 여기 와든데요. 오, 제가요. 속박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그럼 맞을, 아, 안 맞네. 이거 사거리 표시가 안 나와. 요만큼이 끝인가? 근데 공속 그렇게 막 느리진 않은데? 근데 평타가 진짜 선delay가 길다는 게 뭔지 알 것 같다. 뭔가 딱 충전하고 빵 하는 느낌? 한가운데가 피격이고 나머지가 쉴드? 빗줄기가 여기고 더 넓은 범위가 이 옆에를 얘기하는 거구나. 지금 깨달았어요. 오, 일단 때리고. 오, 마이 왔어. 마이 왔어. 님 마이 왔는데? 이렇게 하고 도망가. 그리고 W를 쓰면은 속박 되겠지? 오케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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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하면 힐도 하고. 궁을 써봐! 써봐! 오! 우와, 드럽게, 아, 드럽게. 아깝다. 아, 스웨인한테 쏠걸. 아, 스웨인한테 쏠걸. 아, 한번 써보니까 궁 알겠다. 한번 써보니까 대충 삘이 왔어. 뒤에 키아나 있어요. 일단 속박 먹이긴 했음. 근데 죽었음. 죽으시겠는데? 죽음. 망했다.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네. 근데 나 이거를 너무 못 채웠는데? 오, 이제 채워지겠다. 12분에 <laughs> 채우면 너무 천천히 채웠다. 일단 가자. 오! 아, 궁이 있었으면 좀 지원을 해줄 텐데. 아쉬워라. 이거 맞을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맞았다. 에, 오, 아, 뺏겼는데? 아, 뭐야! 아, 정글차 뭐야, 이거. 와, 내가 먹었다. 오, 야, 여러분, 빨리 갑시다. 내가 이거 속박 걸게. 오케이, 속박 됐다. 오케이! 이거지. 아, 서포 차이, 서포 차이. 와, 진짜 신챔 완전 잘한다. 약간 색깔이 초록색이라 그런가 뭔가 포도알 주워 먹는 것 같은데. 쉬압. 안 맞고. 오, 제가 갑니다. 우와, 피해. 좋아. 어이구, heal, W, 은신. 어이구. 아이고, 이거 기절 맞는다. 헤헤, 숨으세요, 님. 우와, 이거 힐해줘. 우와, 야, 방금 서포 차이 인정, 서포 차이 인정. 뿅타. 아, 평타 너무 느려. 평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있나? 어디 갔어? 와, 잠시만요. Ward, Q. 아유, 평타. 평타밖에 없어. 아, 님 때문에 포도알 못 주워 먹음. 평타. 와! 미쳤다.
개멋있다. 너란 여자 박세나. 개멋져. 내가 다 먹어야지. 저 오늘부터 원딜합니다. 아싸, 이것도 내꺼. 아, 근데 동글뱅이 두 개 못 주워 먹었어. 오늘부터 세나 장인합니다. 나 좀 잘하는 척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롤프렌즈. 와우! 마이! 제가 이거 해놨음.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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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 갈게요. 안녕. 뭐야. 님도 쓰셨네. 우리 이거 은신하실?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요거 잡으세요! 요거 잡으세요! 빨리 잡으세요! 아! 얘 궁 있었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광전사 사면 안 되나? 광전사 살래. 광전사 사고, 그 다음에 드락사르 가는 게 낫겠지? 드락사르. 세나 좀 파보고 싶어지는데? 아직은 근데 랭게임에서는 밴되겠지? 동글뱅이. 좋은데? 제가 갈게요. 제가 가요. 오, 이거 내가 또 속박 맞출 수 있어. 오, 속박 맞췄다. 내가 먹어. 와! 개멋있어. 님들 이거 빨리 피 빼보셈. 제가 궁으로 킬 따랄게요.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안 되겠다. 자, 힐 안 되지 않아? 근데 Q를 어디다 맞춰? Q를 맞춰야 되는데? 일단 우리 진님 일로 와보세요. 저 힐 좀 할래. 우와, 잘 되네? 야, 대박이다. 이거 제가 이거 속박 맞췄음. 오케이, 잡아버리고. 야, 나 이거. 나 너무 세. 아, 이거 센, 저거 못 잡았다. 평타, Q. 오, 뭐지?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잡는 것 같아, 다. 님들 힐해드림. 자, 줄 서세요. 오케이. 일자로 힐도 다 되네. 야, 좋다. 님들 줄 서세요, 줄. 일렬로 쓰세요, 일렬로. 일렬로 쓰셈. 이렇게 하면 되나? 야, 오케이. 야, 이거 범위 꽤 넓다. 야, 오케이. 야, 힐. 야, 힐량 장난 아니야. 이거 동글뱅이. 얌. 아, 저거 신드라 거구나. <laughs> 신드라 공 동글뱅이인 줄 알고 먹으려 그랬어. 와드하세요.
와드 활용해서 Q 사거리 늘어나는 거 보고 싶은데
아, 진짜? 사거리 어떻게 늘어나? 어이구, 와드에 Q 쓰면 된다고? 여기에도 Q 써지잖아. 그럼 이러면 사거리가 늘어나? 아, 거리 안 닿을 때 ward Q로. 아, 똑똑하다. 아, 개 아파. 자, 줄 서세요. 힐해드립니다. 아, 이거 뭐야? 아, 나 죽는다! 아, 야, 티모 개 비겁하네. 그래서 속박 넣어놨어요. 오케이, 잡았고. 아, 티모 저기 자기 깔고 앉아있네. 오케이, 잡을 수 있겠다. 오케이. 아, 근데 약간 신챔이라 그런가 정보가 너무 많이 쏟아져. 좀 정보가 너무 많이 쏟아져서 힘들다. 궁으로 킬 따라하고 싶은데 나는. <laughs> 이거 게임을 좀 끝내야겠다, 슬슬. 바로는 먹을까요, 우리? 이거 게임 쓸데없이 좀 길어지는데? 이거 키아나가 벽에 궁 쓸 것 같거든요? 이거 약간 무리 같은데?
여기 우리 쉴드 좀. 이거 잡아. 오케이. 이거지. 아, 쉴드랑 힐 센스 오졌다. 아, 님 힐 해주려고 그러는데 왜 자꾸 뒤로 빼시죠? 이렇게 빵. 오케이. 아, 동글뱅이 못 먹었다. 집에 가자. 어, 옆에 속박 안 맞았나? 동글뱅이 가볼까? 빼주고. 안 맞아. 오, 애쉬 맞았다. 오, 쟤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오, 뭐야, 나 왜 이렇게 세? 겁나 센데? 오, 맞았다. 우와, 나 너무 센데? 얘들아, 너 너무 센데? 마이가 사라지는데 그냥? 오, 나 그러면 마이가 사라지는데? 오, 겁나 좋구요. 못 잡나? 와, 저렇게 아파! 아, 재밌다. 야, 세나 재밌다. 야, 세나가 애초에 AD 챔프다 보니까 사거리가 늘어날수록 애들 잡기도 쉽고, 궁도 일단 쉴드 써주는 것도 너무 좋고, Q랑 궁이 아군 살리는 용도도 되고 적 죽이는 용도도 되고 잘 플레이를 하면 될 것 같아. 오야, 매우 좋다. 뭔가 나한테 잘 맞는데 챔프가? 뭐지? S 마이너스 이상. 오케이, 내가 그거 받았나 설마? 누가 S죠? 와, 나 S야! 야, 세나 첫판인데 S? 미쳤다리 그냥. 아, 이건 그냥 날 위한 챔프다 이거는. 딜량도 1등이겠죠? 어? <laughs> 잘하긴 했다. 세나 괜찮네. 재밌다. 스킨도 예쁘고 재밌어요. 근데 조금 약간 신챔치고는 난이도가 쉬운 느낌? 내가 <laughs> 잘하는 거 보면은 신챔치고는 약간 난이도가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재미가 있었다.